안녕하세요, 롱입니다. 오늘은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가 아니고 오늘은 뉴 슈퍼 루이지 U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 두 번째 월드 디저트 사막을 깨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제가 뉴 슈퍼 루이지 U를 몇 번 연습해봤는데 스타코인을 도저히 찾기 어려워가지고 그 스타코인 장소를 영상으로 보고 왔습니다. 오, 잠시만. 이게 뭐야? 오, 뭐야 여기. 뭔가가 있다. 이게 안 닿아? 잠깐 내려왔을 때. 아, 보너스였어. 오, 좋았어. 꽃. 꽃이 필요했어. 자, 지금 누르고. 오, 드디어 네, 3개 스타코인 다 먹었네요. 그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뉴 슈퍼 루이지가 이렇게 짧아가지고 편합니다. 근데 뉴 슈퍼 루이지 U, 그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랑 다르게 엄청 어렵게 숨겨놨어요. 그래서 찾을 수가 없어서 결국 영상 본 겁니다. 뭐야, 큰일이에요. 소중한 아이템을 수상한 녀석이 빼앗아 가버렸어요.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랑 완전 똑같네요, 이런 건. 잘 가.
아, 참고로 지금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에서 톳텐 못 잡아가지고 힘든데 먼저 좀 잡아둘게요. 뭐야, 키노피, 아까 그 키노피오 어디 갔지? 이쪽으로 잡으러 온 것 같은데. 이리 와. 아, 왜 이렇게 빨라? 야, 근데 먼저 시작하긴 좀. 도토리 좋았어. 아니, 왜 먼저 시작하는 거야? 반칙이잖아. 어? 가만히 있네. 아, 내가 먼저 가서. 아, 뭐야, 보고만 있었어. 같은 키노피오인데 이렇게 비겁하다니. 오, 도토리 있네요. 피도토리 좋고. 여기 온 김에 그 아기열씨, 귀여운 아기열씨를 데려갈게요. 같이 와. 자, 가자. 귀엽네요. 근데 생명이 너무 없다. 맞다, 이 맵부터 스타코인 진짜 완전 어려운데 잘 보고 따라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여기로 오면 이렇게. 이거 좀 심했어요. 어떻게 찾으라고 이거. 어떻게 찾으라고 한 거지? 먹어지네. 좋았어. 이제 딱 눌러두고. 아, 뭐야. 아! 버섯 안 돼.
아니, 요시 어떡해? 결국 요시 버리고 와버렸네요. 아, 요시가 필요한데. 조심히 가자. 아까 꼬맹이 됐잖아. 이렇게 기다려야 됐다. 오, 좋았어, good. 제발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오, 안 돼, 안 돼. 지금 죽으면 안 돼. 근데 세 번째 스타코인 어디 있었지? 까먹었다. 아, 이거 다 외워야 돼. 뭐야, 여기 있네. 높이 뛰어가지고 이렇게 쉽게 들어올 수 있네요. 아! 1업을 못 찍었네. 아무튼 쉽게 끝냈습니다. 뉴 슈퍼 루이지 U가 디저트 사막이다 보니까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보다 더 쉽네요. 아, 어두운 거 싫다. 이게 뭐야? 아! 왜 이렇게 피하기를 막기를 잘하지, 난? 오, 오지, 안 돼, 안 돼, 안 돼. 오지 마. 꽉 요시. 좋다.
안 돼! 이 나쁜 놈아. 어? 죽었네. 맞다. 여기 빨간색인데 다 파이프가 이쪽만 초록색입니다. 아, 맞았네. 세 번째 스타코인 있어야 되는데? 아, 미끄러졌어. 2단 점프 안 해도 되는. 생명이 점점 늘어나고 있네요. 벌써 중간성. 중간성 갈 수 있네, 벌써. 돌리고 서둘러라. 나사 돌리기 요새? 아, 뭐야. 왜 안 줘? 아. 어? 스타가 여기 있네. 아이스 좋고. 뭐야. 그냥 있네. 오지마. 생각보다 쉽다. 안돼, 안돼. 끼겠다. 아, 왜 자꾸 미끄러지냐, 미끄러져. 맞다. 뉴 슈퍼 루이지 U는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에 비해 잘 미끄러진다고 했지? 안돼. 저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숨겨놓는 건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랑 똑같네. 빨리 와라. 시간 없다.
잘 가라. 난 간다. 쉽네요. 아, 적들도 없애가지고 아이템 얻어야 되겠다. 지금 불인데. 아, 저 못된 마귀. 아니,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에서 처리했는데 내가 왜 살아난 거냐. 저장하고. 굼바 붙자. 내가 이길 수 있다. 아, 쓸데없는 거. 아무튼 그래도 적 없어지니까 좋고. 너 와. 아니, 왜 도망가? 나랑 같이 재밌게 놀자고. 아, 뭐야, 한 마리밖에 안 되네. 어디 보냐? 오, 이거 필요한데. 도토리야, 내가 널 구하러 왔어. 오, 그래, 잘 오네. 적들 때문에 무서워서 못 온 거였네. 자, 아무튼 쉽게 가고 있고요. 참고로 이 맵에 비밀길이 있는데 비밀길은 따로 할 예정입니다. 따로 영상 찍을 거예요. 아, 왜 맞았어? 맞다! 여기! 진짜 너무 심하게 숨겨놔요. 이건 좀 아닌데. 진짜 이렇게 하면 어떻게 찾으란 거지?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은 겁니다. 뭐야? 어? 맞다. 비밀길 따로 찍을 거였지? 아, 그럼 스타코인 다 먹어야 되겠네요. 비밀길 따로 찍을 거니까 지금 비밀길도 꽤 기니까 따로 찍을게요. 비밀길 깨면 한 맵 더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따로 찍을 겁니다. 비밀길까지 하면 너무 힘들어요. 아, 어디다 엉덩이 짚고 그래. 우선 스타코인 먼저 먹을게요. 이렇게 벽차기를 해주면서 되는데. 아, 이제 여기가 문제야. 오, 여기 왔다. 내가 왔다. 오, 기분 좋다. 오. 오, 뭐야, 저거. 키노피오가 고고학자인지 몰랐는데. 왜 저 뼈다귀를 들고 있냐? 오, 벌써 아이템 많다. 아래쪽도 깨줘야지. 가봉의 하늘과 들고 드는 리프트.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좋았어. 거북아. 안 돼.
버섯 나와라. 죽을 뻔했다. 버섯. 저거 먹어야 되는데. 먹어지네. 저거 제 밟고 뛰는 줄 알았는데. 버섯 한 개만 줘라. 무서워. 아니, 안 돼. 이거 못 먹었어. 무섭다. 잠깐 먹었다. 다행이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다 먹었네요. 뱅글뱅글 내지의 뻐근 플라워. 뭐야. 무서워. 뭐야 이거. 맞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배경으로 네모나게 표현해놨네요. 이건 다른 거에 비엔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에는 없는 일이지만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는 그래도 찾기 쉽게 해놨어요. 아, 쉬운 건 아닌가? 그래도 이렇게까지는 안 해놨는데 너무하네요 진짜. 아, 얘 싫다. 아, 이걸 왜 못 먹어? 맞다. 여기에 스타코인이 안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못 먹어요. 이렇게 하면 죽거든요. 한번 다시 깰게요. 그래도 생명 늘어나니까 좋네요.
잘 피해라. 이렇게 되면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생명 좀 먹자. 아, 끝났네. 아, 먹을 수 있었는데. 왜 안 죽어? 여기를 이렇게 죽이면 얘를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꼬맹이 상태에서 어떻게 먹으라는 건지 모르겠네. 이렇게 해야 돼. 좋다. 생명 10개. 시간이 100초밖에 안 되고 맵도 짧으니까 좋네요. 빨라서 좋습니다. 그러면 원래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에서는 영상 2개 찍어야 할 거를 아! 그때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에서는 월드 한 개에 2번 찍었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여기는 한 번에 찍을 수 있어요. 짧아가지고. 오, 좋았다. 먹었다, 드디어. 맞다, 여기 이렇게. 안 돼! 뭐야, 톳텐 나왔다. 아, 방금 전에 시간 끌어보려고 그렇게 한 건데 죽고 말았네요. 톳텐 먼저 찾자. 어차피 세이브도 없는데. 우선 안전하게 먼저 먹어주고.
어디 가냐, 톳텐. 뭐야, 저기 왜 없어? 잡았다! 오, 똑같이 생겼어. 키노피오한테 친구. 친구가 생일 선물 줬네요. 피도토리. 좋다. 이렇게 얼음을 들고 있으니까 편하네. 아, 지금 가면 안 돼. 아까 이러다 죽었잖아. 지금. 뭐야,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오, 먹었다. 오, 세 번째 스타코인까지 다 먹었고. 100초 추가 좋고. 완전 편하네요. 오, 깔끔. 한 방에 없애자, 쟤. 뭐야. 와. 뭐야. 이제 왼쪽에 올 것 같아요. 이제 오른쪽. 좀 비겁하긴 하지만 그래도 잘 가라. 이 방법이 편합니다. 그래서 쓸 수밖에 없어요. 드디어 이 월드도 무난하게 끝내네요. 아주 좋습니다. 편해요, 완전. 아직까지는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보다 이게 더 쉬운데 나중엔 이게 더 어려워질 거예요.
저장. 아무튼 오늘 뉴 슈퍼 마리오 브로스 U 디럭스가 아니지. 뉴 슈퍼 루이지 U를 해봤는데요. 그 디저트 사막 다 끝냈습니다. 그럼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